CPBC 사복음서 통독. 루카복음 제54화 믿음의 손길 치유의 기적. 게라사 지방에서의 놀라운 기적을 마치고 돌아오신 예수님께서는 호숫가에서 당신을 기다리던 수많은 군중의 환영을 받으셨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분의 능력을 경험하기 위해 각지에서 모여들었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기대와 설렘이 가득했습니다. 평화롭던 분위기 속에 갑자기 한 남자가 군중을 헤치고 예수님께 달려나왔습니다. 그의 얼굴은 절망으로 일그러져 있었고 눈은 울음으로 붉게 충혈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곧바로 예수님의 발 아래에 엎드렸습니다.
예수님, 제 딸이 하혈을 하며 죽어가고 있습니다. 제발 저희 집에 와주십시오.
저분은 회당의 대표 야이로예요. 얼마나 간절했으면.
그렇군. 함께 갑시다.
예수님과 야이로는 군중에 둘러싸여 그의 집으로 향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한 여인이 예수님 곁으로 다가갑니다.
저 사람은 대체 누구길래?
예수님 옆으로 가는 저 여자, 얼굴이 창백해 보여요.
그러게요. 얼굴색이 야이로의 딸과 비슷해요.
여인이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지난 12년 동안 아무도 나를 고쳐주지 못했어. 하지만 저분이라면 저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나을 것 같아.
여인 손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스치는 순간 여인의 병이 나았습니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스승님, 군중이 밀쳐내고 있습니다.
누군가 내게 손을 대었다. 내게서 힘이 나간 것을 나는 안다.
접니다. 예수님, 제가 손을 대었습니다. 전 12년 동안 하혈을 앓았는데 지금 다 나았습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구나.
마침내 여인은 눈물을 흘리며 예수님 앞에 엎드려 감사 인사를 올리는데,
야이로, 당신 딸이 좀 전에 죽었어요. 예수님이 갈 필요가 없어졌어요.
절망에 빠진 야이로. 그러나 예수님은 조용히 그를 바라보시는데, CPBC 사복음서 통독. 루카복음 제54화 믿음의 손길 치유의 기적이었습니다.